우리나라 발효식품의 세계는 무궁무진. 곡물, 과일, 약용작물 등 어떤 재료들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맛과 향, 음식의 종류가 다양하죠. 다양한 발효 음식 중 하나인 식초. 여기 이 년 가까이 기다려야 맛볼 수 있다는 식초로 돈방석에 앉은 주부가 있다고 합니다. 특별한 비법이 숨어있다는 주인공의 돈방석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비밀 가득한 주인공을 만나러 찾아간 지역은 거니는 길마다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한다는 곳. 보고 즐길 거리들이 풍부한 경상북도 문경시입니다. 이곳 경상북도 문경시 내면에는 구 년간 직접 현미식초를 만들고 판매하는 식초 전문가가 있습니다. 이곳에 가면 새콤 시큼한 식초향이 가득할 거라고 하는데요. 식초는 없고 항아리들만 가득한 이곳에 오늘의 주인공이 있다고요.
아이고, 예, 안녕하십니까.
여기 문경에 식초로 돈방석 앉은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식초는 없고 다 항아리뿐인데 사장님 맞으세요?
아, 네. 아, 네. 제가 여기 항아리에 가득한 식초로 돈방석에 앉고 싶어하는 민경미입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현미식초의 끝판왕 민경미 사장님. 식초 하나로 돈방석에 앉기까지 우여곡절이 많았다는 민경미 사장님은 여러 번의 시도 끝에 가장 잘 만들고 자신 있는 사업에 도전하게 되었고 그것이 바로 현미식초였다고 합니다.
아, 저도 처음에는 그 일반적인 상업 피씨방도 하고 우유 대리점도 하고 했었는데요. 어, 이게 좀 어, 수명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업종도 뭐 삼 년 하고 나면은 너무나 쉽게 사람들이 어, 같은 업종을 오픈을 하니까 사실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오래 할 수 있는 게 없나 생각을 하던 중에 제가 또 천연식품에 관심이 많던 와중에 어, 어, 술 배우는 선생님이 어, 식초 한번 해보면 어떤가 싶어 하시길래 어, 어, 하게 됐어요.
공을 들여 만들어지는 식재료에 관심이 많았던 사장님은 현미식초를 알게 되고 문경에서 본격적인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구 년의 시간이 쌓여지면서 사장님의 현미식초는 이곳 문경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두루두루 찾는 믿을 수 있는 식초로 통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현미를 선별해 공수해오는 것부터 하루 일과가 시작된다고 하는데 오늘의 현미가 사장님의 공장에 가득 쌓여집니다.
어, 보통 제가 하루에 이거 이십 킬로그램짜리 두 개씩 해서 사십 킬로그램 해서 하루에 하나 사십 킬로그램씩 쓰거든요. 그럼 한 스무 개가 들어오면, 어, 십 일 정도를 쓸 수가 있어요.
아, 이걸 십 일 동안밖에 못 써요?
예, 예, 예.
사십 킬로그램 현미 스무 포대는 십 일이면 소진이 될 정도로 사장님의 현미 식초 인기는 꾸준하다고 하는데요. 아들의 도움까지 더해져 매출 급성장 중이라고 합니다.
아, 저희는 이제 온라인으로 이제 제품을 많이 판매를 해서 어, 고객님들이 또 리뷰를 많이 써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리뷰도 확인을 하고 또 오늘 들어온 제품 재고도 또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에 주력하기 시작하면서 사장님과 아들의 환상호흡은 매출에 가속도를 붙였다네요. 우와, 이게 다 얼마입니까? 사장님의 식초를 구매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온라인 판매의 장점을 몸소 체험하고 있다는데요.
어, 보통 주문이 오늘은 보니까 이거 일 점 팔 리터 한 삼십 개가 들어왔는데, 어, 이만 팔천 원, 한 삼만 원에서 파니까 오늘은 구십만 원 정도 들어왔는데 보통은 한 달에 한 천만 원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현미식초 월 매출 천만 원, 대단하십니다. 꾸준한 월 매출 올리는 비법 이제 공개 좀 해주세요, 사장님. 사장님이 드디어 비법이 담긴 식초를 만드시려나 본데, 그런데 이건 뭔가요? 아하! 공수해 오셨던 바로 그 현미 맞죠?
아, 네. 제가 지금 현미식초 만들려면 이제 막걸리를 만들어야 되는데 쌀을 씻고 있습니다.
식초 만드는데 웬 막걸리요?
아, 모르셨구나. 식초가 되려면은 일단, 어, 쌀로 알코올 발효를 해야 돼요. 어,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막걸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쌀을 세척하고 있습니다.
현미 식초를 만들기 위해 막걸리 제조부터 들어가는 사장님. 그런데 사장님, 너무 오래 씻는 것 아닌가요? 아니, 그러다 현미의 좋은 성분까지 다 씻겨나가는 것 아닌가요?
아, 이게 쌀 씻는 게 쉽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옛날에 문헌을 보면은, 어, 쌀을 백 번 씻으라 그랬어요.
백 번이요?
예, 이게 쌀에는 발효하는데 방해되는 성분도 있고 이득이 되는 성분도 있어요. 근데 백 번 정도 씻어줘야지, 여기 쌀에는 미세하지만 지방도 있고 단백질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다 빼줘야지 발효가 잘 됩니다.
어머님은 백 번 씻으세요?
저 그런 자세가 있습니다. <laughs>
사장님의 정성은 이제 시작입니다. 수십 번 깨끗하게 세척한 현미를 찜기에 잘 펴준 다음 고두밥으로 만들어 주어야 현미 식초에 꼭 필요한 막걸리밥이 만들어진다고 하네요.
아, 저는 주로 이제 현미 식초를 좋아해서 현미 식초만 오랫동안 만들고 있는데요. 또 현미 자체의 또 성분들이 식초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저는 현미 식초가 일반 과일 식초보다는 좀 더 우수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현미가 잘 쪄지면 막걸리가 만들어지는 거고.
근데 아직 식초에 이 식자도 안 들어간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아니 그런데 사장님 이번에는 무슨 나뭇가지 같은 걸 다듬고 계시는데요?
이거 겨우살이거든요.
겨우살이.
네, 이 겨우살인데 어, 우리는 막걸리 만들 때 이 겨우살이를 넣고 있어요. 겨우살이를 넣어서 어, 어, 성분을 분석을 해봤더니 어, 다른 식초보다 우수하다 그래서 특허까지 출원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겨우살이를 쓰고 있어요.
아, 이거 특허까지 출원하셨어요?
네.
특별한 나만의 비법을 개발하라. 식초의 장점이 무궁무진하다는 것을 알게 된 사장님은 약용식물관리사 활동까지 하면서 겨우살이가 들어간 식초 제조로 특허 출원을 받아냈습니다. 추운 겨울을 오롯이 이겨내고 튼튼하고 싱싱하게 자라는 식물인 겨우살이. 이 겨우살이를 잘 말리고 다듬어 식초 사용에 맞도록 준비하는 것도 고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게 한 십 분 정도 이렇게 뜨거운 가마솥에 덮어주면은요, 수분이 좀 다 날아가고, 어, 우리가 그냥 이렇게 몇, 몇 가지 이렇게 해서 찬물에 넣어봐도 좀 고소한 맛이 나요. 그래서, 어, 안 찌고 이렇게 좀 가마솥에서 겨우살이를 관리하는 거예요.
현미 식초의 기본인 현미 막걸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고두밥 그리고 이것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바로 누룩입니다. 현미 식초에 들어가는 막걸리는 알코올 도수가 생명인데요. 이것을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이 누룩이라고 하네요.
아예 고두밥에 누룩을 넣어서 어, 잘 섞어주고 있습니다.
아, 이게 누룩이에요?
예, 이게 전부 국내산 누룩이에요.
숙성까지 이 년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현미 식초를 궁금해하는 이들에게 소식을 전하는 일은 아들의 몫. 식초 제조 과정을 꼼꼼하게 기록하고 보도합니다.
저도 이 일이 막 그렇게 재미도 못 느끼고 이렇게 좀 다른 일도 해보고 싶고 젊은 나이에 그렇게 많이 좀 했었는데, 제가 이 일을 어머니랑 제가 같이 본격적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매출도 오르는 게 눈에 보이고 이렇게 하다, 하다 보니까 어 지금은 네, 제가 또 따로 공부도 하고 이러면서 어 되게 재밌게 네, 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돈이네요.
<laughs>
알코올 도수가 육에서 십일 퍼센트인 현미 막걸리로 만들어야 가장 최적의 현미 식초가 완성되는데요. 이제 누룩과 고두밥 그리고 겨우살이를 물과 함께 혼합해줍니다.
네, 이렇게 잘 믹서해서 이틀 정도 지나면 알코올 발효가 시작되는데요. 어, 한 이 주 정도 지나면 알코올 도수 한 십 퍼센트 되는, 어, 현미 막걸리가 완성이 됩니다.
적정 도수의 현미 막걸리가 완성되었다는데요.
감독님, 이게 이제 이틀 정도 지나서 당화 좀 끝나고 알코올 발효 진행 중인 겁니다. 술 익어가는 소리가 뽀글뽀글 들리는데 한번 잘 들어보세요, 감독님.
들리시나요? 술 익어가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고생과 노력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현미 식초지만 사장님은 가격을 올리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아, 근데 저를 믿고 찾아주시는 분이 많으니까 제가 어느 순간에 가격 올린다는 게, 어, 쉽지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냥 그분들한테 보답하는 마음으로 제가 큰 손해를 보지 않는 이상은 계속 이 가격을 유지하고 싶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의미를 두어라. 계절에 따라 시기에 따라 담가둔 현미 식초들이 장독대 안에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이 년 숙성의 기간을 고스란히 견디고 있는 식초들입니다. 그런데 이 잘 익은 식초를 볼 때마다 사장님이 늘 생각이 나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제가 완벽하게 숙성이 덜 된 상태에서 숙성, 숙성 중인 식초를 그분한테 보내드린 거예요. 아, 지금 생각하면 그분이 항상 한 번씩 제가 식초가 약간 흑갈색으로 잘 익은 거 볼 때마다 늘 그분이 생각이 나요. 어, 다시 한번 기회가 돼서 그분을 찾을 수 있다면, 아이디가 인간문화재시거든요. 그분을 찾을 수 있다면, 아, 지금은 진짜 당당하고 떳떳하게, 어, 그분을 위해서 좋은 식초를 좀 보내드리고 싶은데 찾을 수가 없습니다. 예, 언젠가는 한번 그분을 찾아뵙고 싶습니다.
와우, 이 년 숙성된 식초를 그럼 드디어 보는 건가요?
야, 이 식초 색깔이 일반 식초보다 조금은 진하다고 해야 되나?
이 년 된 사장님의 이 현미 식초. 야, 일단은 맛이 궁금해요.
오.
어.
아, 이제 두, 주문 들어온 수만큼 이제 용기에 담는 거예요.
음, 어, 미리미리 해놓으면 되는데 왜 그때그때 하세요?
아우, 어, 저, 하, 하루라도 항아리에 있는 게 낫고, 그리고 우리는 주문이, 어, 숫자를 항상 파악이 가능해서 항상 주문 들어오면 그때그때 용기에 담고 있어요.
그날 오후 많은 식초들 가운데서 어머니의 식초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아들의 노력이 더해질 시간입니다.
문경 주민들뿐만 아니라 여러 지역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 판로 개척에도 힘쓰고 있다고 하네요.
네, 처음에는 제 이제 카페 고객님들하고 많이 소통했는데 그게 한계가 있더라고요. 근데 아들이 이렇게 사진으로 에스엔에스를 하면서 어, 매출이 한 세 배 정도는 올랐어요. 어, 그래서 제가 한 시간 벌었어요.
적극적으로 제품의 장점을 홍보하라. 사장님의 현미 식초 맛을 본 사람들은 초란 또한 히트 상품으로 여기며 빠짐없이 찾는다고 하는데요.
아, 저희는 현미식초도 판매하지만요, 이 유정란을 이용해서 어, 초란식초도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잘 세척한 유리병 안에 깨끗한 유정란을 담고 현미 식초를 부어주면 끝! 껍질이 녹은 유정란은 얇은 막을 걸러내고 식초와 함께 잘 섞어주면 초란이 완성된다고 합니다.
아, 예, 참 간단하죠. 그냥 식초, 계란 하나에 식초 이백 밀리리터 정도 부어주시고 비율만 잘 맞추시면 이 주 정도 지나면 계란 껍질이 이 식초 물에 다 녹아내려요. 그러면 어, 계란 노른자랑 이 식초 국물이랑 같이 잘 혼합해서 드시면 건강에 좋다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초란 식초는 소화장애 해소와 골다공증 예방, 면역력 강화 등 다양한 질병들에서 내 몸을 보호해주는 보호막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잘 삭혀진 달걀과 현미 식초를 섞어 하루 한 번씩 꾸준히 드시면 건강에 good!
아, 현미식초가 워낙 어, 건강에 이로운 제품이니까 어, 많은 분들이 현미식초를 많이, 천연 현미식초를 많이 드시고 어, 더욱더 건강해지시고 코로나도 빨리 종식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래 걸리는 만큼 정성스럽게 만들 수밖에 없는 사장님의 시간들과 한결같은 마음으로 대하는 사장님의 바람이 현미 식초에 담겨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더욱 건강해지길 바란다는 사장님이 더욱 돈방석에 오래 앉을 수 있도록 힘차게 응원하겠습니다.